구독하고 있지? 좋아요는 눌렀겠지? 드디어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장교인가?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저 안에를 들어가 본 적이 없거든요? 내 눈으로 진짜 처음 봐요. 와! 궁금하다. 우와! 진짜 사람 많은데? 대박! 진짜 길다. <laughs> 와, 근데 바다는 바다다. 여기 내려오니까 바다 짠 냄새가 확실히 많이 나고 약간 해산물의 비릿한 냄새가 많이 나요. 실패했어, 방금 거는. 다시 해주세요. 미역 줄거리는 많이 있고 근데 여기에 쓰레기도 없네. 여기 생각보다 쓰레기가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아요. 여기 하나 발견. 와! 와! 저 친구들은 크록스 신어서 빠져도 되는데 나는 운동화 신어서 빠지면 안 됨. 아, 여기 옆에도 사람들이 엄청 많았네? 근데 여기서는 뭘 이렇게 바닥에서 뭘 그렇게 캐네?
望穿天涯，不知战友。你是谁？为了谁？我愿相拥一何时回？
오랜만에 바닷가 오니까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는데 인터넷이 끊겨가지고 더 이상 진출을 못하고 있어요. 저긴데. 저 끝에 저긴데. <laughs> 아쉽다. 이제 또 다른 곳으로 가자. 지금 점심 조금 벗어난 시간대니까 좀 출출하거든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laughs> 아, 그래. 그 예전에는 여기에서 중국에 여행 같은 거 오면은 이런 진주 목걸이, 무슨 뭐 옥석 돌 목걸이 이런 거 엄마들이 많이 샀잖아요. 그죠?
비행기 타기 한 시간 전. 아, 마지막으로 가고 싶은 곳은 이곳입니다. 제가 여기 숙소 근처에서 돌아다니다가 맛집 같은 것을 하나 발견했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뭐 맛집 그런 표, 표식 같은 게 네 개나 붙어 있더라고요. 이곳이에요. 여기 이름이 체인지? 한 명이요, 이거는. 여긴가? 아, 你好,一个人.
一个人这边吗？
어, 어, 나 발음 좋, 좋았나 본데? 이 집에서 인기 있는 추천 메뉴가 여기 상단에 뜨거든요. 봤더니만 만두, 그 다음에 양배추랑 새우랑 같이 섞은 거. 오? 아, 여기서 조개볶음 파네? 어, 조개볶음 먹어볼까? 저 여기 칭다오 와서 지난번에도 조개볶음 못 먹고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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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조개볶음 먹을, 먹는 날인가? 조개볶음 하나 먹자. 어, 갑자기 배고파졌어.
嗯，嘎啦幺二 two one OK，嗯，好了，可口可乐 two one OK。
아, no, one. 응. <laughs> 아하. 아니, one. 응. <laughs> 그 나 왜 다 두 개씩 시켰지? <laughs> 바보. 아, 나 분명 하나 눌렀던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다행이다. 저분이 내가 두 개 누른 것 같아가지고 와서 지금 두 번이나 확인해줬잖아요. 맞다, 만두. 아, 조개네. 아, 이 얼마 만에 먹어보는 조개볶음인가. 우와. 칭다오 왔었을 때 그때 조개볶음을 진짜 맛있게 먹던 기억이 진짜 몇 년이 지나도 그 잊혀지지가 않아요. 음! 그래, 그때 그 맛이야. 맛있어. 다시, 다시 그 옛날 생각이 난다. 그때 당시 갬성에는 내가 막 손으로 이렇게 먹었던 것 같아. 그래, 이렇게. 맛은 그 조개 맛인데 그 조개가 약간 짭짜름하고 비린내 하나도 없고 살짝 매콤? 그리고 조개 특유의 이 맛 있잖아요. 조개 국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 조개 국물이 되게 잘 배어 있어요. 나는 양꼬치도 엄청 맛있었지만 이 조개도 진짜 맛있다. 이게 이 집에서 딤섬이 좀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거 맛있네. 겉에는 떡 질감인데 밀가루 느낌 하나도 안 나고 속 안에는 엄청 얇게 얇게 다져 있는 새우살 같은 느낌? 게살? 새우살? 음, 맛있네 이거. 아, 이 집 딤섬? 만두 잘하는 거 맞는데? 이런 조개도 맛있긴 했는데 이게 훨씬 맛있다.
이거 맛있다. 어디 보자. 일단 양배추 먼저. 아, 양배추 향기보다 새우의 육즙 향기? 이 새우는 육즙이라고 해야 돼? 아니면 해즙이라고 해야 돼? 새우 향기가 엄청 많이 나고, 이건 도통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다. 새우도 아닌 것이 양배추도 아닌 것이. 아, 근데 오랜만에 야채 먹어서 그거 맛있고, 그리고 이 집은 새우 머리랑 이거 몸통이랑 따로 잘라서 줬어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몸통이랑 머리를 자르니까 이 사이에 있는 이 내장 같은 것들이 흘러 넘을 거 아니에요. 그 흘러 넘어서 그런지 여기 양배추 안에 쏙쏙 잘 뱉어 있다. 내가 또 새우 머리 킬러거든요. 여기 새우 머리 안에 들어있는 이 내장 맛이 난 너무 좋아. 음! 음! 행복하다, 행복해. 맛있는 거 먹을 때가 진짜 제일 행복해, 진짜. 양손 스킬로 해야 돼요. 근데 이 집 새우는 빨리빨리 안 벗겨지네. 애간장 태우네, 사람을. 너무 달달하다. 고생 끝에 약간 낙이 오는 듯한 느낌이에요. 또 얘를 다 까가지고 내 입으로 들어갈 생각을 하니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구만. 음, 맛있어. 아니, 새우를 계속 먹으니까 조금 짭조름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때 양배추를 먹어야 되는 거네. 얘가 약간 좀 슴슴해요. 음. 여기 와서 맛집으로 평가됐던 곳 있잖아요. 뭐 평점 사 점 구니 아까처럼 저기 표식이 있는 곳이든지 그런 데 찾아왔을 때 그 음식 맛에 대한 만족도가 확 올라가다. 그냥 길거리 음식보다 훨씬 <laughs> 맛있는 것 같다. 아, 만족도 진짜 극강이다. 여기가 칭다오가 그렇게 먼 곳이 아니고 비행기로 뭐 한 시간 삼십 분이 채 되지 않는 거리다 보니까 다음에 또 주말에 비행기 표가 저렴한 게 있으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시 칭다오 비행기를 끊고 여기에 올 것 같아요. 그냥 주말 일 박 이 일로 훌쩍 근교 여행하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올 것 같아. 여러분들 그 칭다오 여행 어떠셨어요? 너무 깔끔해서 의외예요? 아, 언니들이 예뻤어요? <laughs> 길에서 똥 싸는 사람들이 안 나와서 의외예요? <laughs> 아, 저도 생각보다 진짜 의외로 깨끗하고 사람들이 친절하고 전 진짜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저 두 번이나 칭다오 오고 다음에도 칭다오 또 오고 싶었어요, 진짜로. 그럼 여러분, 칭다오 여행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저랑 떠난 여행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